시아버지 폰번호 차단한 게 잘못인가요? 안녕하세요. 저는 결혼한 지 칠 년 차 두 아들을 키우는 워킹맘입니다. 제가 시아버지 연락처를 차단한 게 잘못된 행동인가요? 화면 터치 빠르게 두 번 하시고 제 사연 좀 들어주세요. 시아버지는 매일 저를 기다리십니다. 하루라도 전화가 없으면 바로 전화가 옵니다.
내가 아픈데 왜 전화가 없냐? 주말인데 왜 연락 한 통 안 해? 오늘은 전화하는 거 까먹었냐?
처음엔 이해했어요. 아프시고 심심하시니까. 그런데 몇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숨막히게 하는 일상에 화가 납니다. 전화가 없으면 꼭 화를 내시고 남편도 옆에서 무심하게 말합니다.
아버지가 서운하시대잖아.
숨이 막혔습니다. 그럼 아들에게는 전화하냐고요? 아들은 일하는데 귀찮게 하는 거 아니라 하시네요. 저도 하루 종일 일하고 육아도 하는데 매일 제가 왜 해야 하나요? 얼마 전 제가 독감으로 입원했을 때에도 전화에 불이 났습니다. 저는 너무 화나고 어이없어서 시아버지 번호를 차단했습니다. 그리고 남편 번호도 무음으로 바꿨습니다. 그 이후로 시댁에 가지도 않고 있습니다. 이렇게까지 하는 제가 너무한가요? 심지어 이것 때문에 이혼 생각까지 듭니다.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?